네, 그런데 현재 우주항공 관련 기업들이 천문학적인 연구개발 비용으로 적자인 곳이 참 많습니다. 이 쎄트렉아이의 실적은 좋은가요?
네, 아시잖아요. 저는 성장하지 않는 기업은 쳐다보지 않는다라는 원칙을 갖고 있는데 현재 우주항공 관련 종목에서 거의 유일하게 성장세가 아주 크게 늘어가는 회사고 또 흑자가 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
네.
3분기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75% 정도 성장이 됐고요. 그리고 영업이익도 긴 적자의 터널을 뚫고 드디어 흑자 전환이 된 그런 회사입니다. 또 향후 3년 동안의 우주항공 분야의 수주를 쌓아놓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관련 산업의 성장세가 고스란히 이 기업에 투영될 것이라고 전망이 됩니다.
네, 모멘텀도 충분하고 또 실적도 좋은 쎄트렉아이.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우면 좋을까요?
현재 트럼프 당선 이후에 이렇게 한번 크게 올라왔다가 조금 쉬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. 이때 주가가 크게 상승했을 때 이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바로 외국인이거든요. 그래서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왔고 아직 빠져나가지 않는 그런 그림이고요. 단기간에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조정을 받은 후에 재상승을 하게 되면 좀 크게 갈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이 지수 상승 대비해서 지수 하락 대비해서 잘 지키고 있는 모습이라서 더 크게 기대가 되고요. 이 종목의 매수가는 41,000원에서 43,000원 밴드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요 사이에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목표 가격은 5만 원에서 5만 5천 원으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투자 전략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